11월 표준 노트북 HP Split 13 M106TU입니다. HP Split 13 M106TU는 노트북과 태블릿으로 모두 사용이 가능한 2-in-1 형태의 하이브리드 PC입니다. 간편한 분리형 구조로 태블릿과 노트북을 자유자재로 바꿔 사용할 수 있는데요. 분리 시 1.1cm의 얇은 두께에 1.03kg의 가벼운 무게로 태블릿으로서의 매력을 한층 더 높여주죠. 디스플레이는 13.3인치로 1366x 768 해상도에 LED 백라이트를 지원해 언제 어디서나 밝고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CPU는 4세대 인텔 하스웰 프로세서 i5 4200Y를 탑재했는데요. 터보 부스트 기능으로 전력 소비는 줄이고 작업 속도는 높여 최적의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뿐만 아니라 본체와 태블릿에 각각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태블릿 사용 시 5시간 30분, 본체 장착 시 최대 7시간 이상 충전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픽은 인텔 HD 그래픽스 4400을 지원해 뛰어난 동영상 재생 능력과 퍼포먼스를 보여주죠. 메모리는 DDR3 4GB가 탑재되어 있으며 저장 장치는 태블릿에 128GB의 mSATA SSD를, 본체에는 500GB의 하드디스크를 탑재해 많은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8을 기본 탑재하고 있는데요. 멀티터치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 덕분에 윈도우 8의 장점을 마음껏 즐길 수 있죠. 또한 윈도우 8에서 사라진 시작 버튼을 대체할 HP Quick Start 버튼이 추가되어 파일 탐색, 앱 실행, 제어판 등의 기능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사용자의 얼굴을 자동 인식하는 HP TrueVision HD 웹캠이 장착되어 있고 블루투스 4.0과 802.11ac의 초고속 무선 랜을 지원합니다. 또 USB 3.0과 HDMI 포트, SD카드 슬롯 등을 지원하고 태블릿에도 마이크로 SD카드 슬롯과 오디오, 마이크 콤보 포트를 지원해 간편하게 데이터를 관리하고 헤드셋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11월 표준 노트북 HP Split 13 M106TU를 살펴봤는데요. 노트북과 태블릿 어느 쪽으로도 손색이 없는 실용적인 노트북이 아니었나 싶네요. 그럼 저는 12월 표준 노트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